자, 오늘 gta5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의 작업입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제목이 오토버스라고 돼 있는데 그 오토 되는 건지.
과연 짧을 것인가 길 것인가?
트랙터.
가자!
가자.
아, 여기서 바로 변신하네.
아, 오우 쉣.
근데
어, 예.
예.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빵빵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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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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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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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아니 뭐 하세요?
오!
가운데로.
아니 뭐해!
어, 아, 왜 그러세요?
야! 뭐해!
우, 일자로.
어 뭐야? 어? 어?
도난다.
뒤로?
오, 여기 뭐야?
오!
죽여.
오!
어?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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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하래,
와!
도난다.
아,
유턴하래, 유턴하래, 유턴하래.
이 상태로 가는 건가 봐. 아, 아, 아.
오, 살려주세요.
야, 아, 그만 밀어!
내 알바 아니고,
살, 살려주세요.
내 알바 아니고. 오, 됐다.
아, 일어나고 싶어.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아, 생어 진짜.
으, 으아, 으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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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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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우후! 어디야 어디야?
오, 저기다.
아, 이거 다시 와야겠네.
돌려!
어, 야!
제발 가자!
또!
으아!
또!
회전 회오리! 찍어! 아, 어, 찍었는데 이거 짜크 포인트 아니겠지?
아, 그만 좀 밀어!
야, 나셨나 봐.
아니, 씨.
다시 아무도
야!
아, 탈출했.
감사합니다.
어, 멈춰.
저도 가고 싶은데 생어가
야, 생어방패 쓰지 마. 너 계속, 계속 밀었어, 나.
응애
우와.
점크 아니야, 점크 아니야.
오케이.
찍었어?
이거 너무 해자라서 다음에 가는 게 낫.
어, 이거 해자라서 날라온다 누구?
어?
우후!
어?
사라져 온다.
어?
생어는 죽었고.
우후! 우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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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알려줘, 타이밍 알려줘.
토라토토!
즐거움에서 열어요.
아, 아,
아, 야, 다 찍었다. 가자. 아이.
해자.
알겠어. 아이, 그놈의 해자 좀
딱 해자.
음, 떨어졌고요.
그만해.
미친놈인가? 버스 오토파크.
어? 근데 맞았네.
오.
넌 못 지나간다.
뭐야, 여기로 가면 어디로 가? 아. 야, 직진해봐, 직진해봐.
지나간다.
숨겨놓은 길이 있을 거야.
어, 난 지나간다.
으아!
내 소리 하지 마.
으아!
너도
어.
나도 지나간다.
넌 왜 직진 안 하냐?
지나간다.
어, 그러게.
니도 직진 안 하면서.
나와. 어?
왜 그걸로 짜증을 내?
나와, 리폰이나 해.
<laughs> 씨. 나 아직 날 테스트한 거잖아.
테스트한 게 아니라, 인마 그냥 해보라는 거지 임마. 내가 뭐 강요했어?
그러면 솔선수범하세요.
강요했어 내가 임마! 너가 그냥 해볼라면 해라 이거지. 자유민주주의 국가 사회에서. 야, 직진해봐 직진해봐. 숨겨놓은 길이 있을 거야.
아, 소름 없으니까 이렇게 세상 편하다. 아, 아, 세상 편하다.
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 빨리 나와.
마음이 편하네. 봐봐, 이러니까 욕을 안
내가 빨리 보내준 거 아니야, 그지 생어야?
나이스 아우라.
하잖아.
아, 까비.
오케이.
내가 널 쳐줄게.
아니 잠깐만 형.
<laughs> 아, 이렇게 한 번에 깨야.
나도 형을 쳐줄게.
으아!
아, 감사합니다. 수호신.
넌 안, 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씨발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생화야, 뭘 그렇게 부끄러워하니?
지나갑니다. 한 번만.
예.
으아!
길이. 어, 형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일 타 이 피.
아, 어, 요롱롱 요롱롱.
제, 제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인다.
아니야, 나른해서 그래. 아, 요롱롱롱 요롱롱.
잉.
오면서 생어한테 업보했으니까 만.
요롱롱거려 왜 저래?
아, 영석이 빨리 기분 다운 시켜버리고 싶다.
아, 나, 나 너무 아 참았다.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으아! 요롱롱롱 요롱롱.
요롱롱롱 요롱롱.
씨, 사모장 이 자식.
아봐요.
왜 그러시죠?
사모장 막을 거야.
아, 꺼져 이씨.
잠깐만, 내 친구가 아, 저기 갔다 와야 되는구나.
나 갈게.
뭐야, 벌써 꼬리 나면 어떡해?
다음 오토 오토버스 레이스가 또 있어.
야,
어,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저거 retire하는 찐따 없지?
이걸 리타이어 하나요?
<laughs> 이걸 그런 어?
아, 우리 같이 찐따 하자.
다음 레이스 바로 가시죠.
아, 이번에도 쉽게 쉽게 가겠구만.
약간 뒤로 갈 필이긴 한데. 어, 뭐야, 안 가는데.
그 우리나라 제작자만 그럼 우리나라 제작자.
히히, 갔다.
나와 이씨.
어.
이
어!
우와.
우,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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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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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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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설마 안 부딪히고? 한 번도 안 부딪히고?
나와 이 자식.
조금만 간다.
아.
오, 뭐야 이거?
아, 좀 나와봐요.
오,
달려 달려 달려
아. 아.
달려! 야 이 개새끼야!
가자.
어.
가운데로 또.
오, 피니시 개멋있어.
오!
피니시 개멋있어.
어, 뭐야? 뭐야, 왜 내가 일 등이야?
오!
뭐야?
오늘 썸네일 이거다.
야,
야, 너 내 엉덩이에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니냐?
이야, 다 막는다.
꺼져! 오른머리 대머리 새끼야.
야,
꺼져!
이 자식.
안 돼!
어?
바로키.
쏙쏙. 이야.
음? 제대로 갖고 쟤 뭐야?
<laughs> 어디가?
<laughs> 기기 뭐야?
좋아, 여기서부터 업보를 할 수 있어.
어, 피하고.
<laughs>
아, 그냥 가야지.
앙, 아, 라바이 퓨버.
앙앙앙앙앙앙. 앙앙앙앙앙앙. 음. 민다! 민다! 아! 뒤에 아무도 없어!
야, 나 치킨 좀 시키고 올게.
그래, 힘을 못해줘.
여기가 강자들이 모인다는 그 장소인가?
어, 생어야, 힘을 못해라!
아, 안 나오면 아,
나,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아.
그래.
어, 그럼 다 못 가.
아, 씨발, 아, 씨발, 형, 잠깐만. 아, 아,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그래. 그래.
<laughs> 어,
어, 나보, 나도 나보다 약한 자 안 도와.
저 소룡이 죽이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지.
싫은데? 먼저 갈 건데?
저도 죽을 것 같.
그럼 너도 갈래?
어, 이거. 아, 아.
다 죽고 다 죽어버리.
오?
그래, 사모장이 먼저 올라가라.
호이!
어쩌라고!
내가 봤을 때 분조장에 병, 병신도 죽어야, 죽어야.
오.
바로 밑으로 싹 떨어져.
아우, 아, 삭 이거 부딪히면서 떨어져. 지?
빠꾸.
크로스라이! <laughs>
이야.
가세요.
아, 뭐한 짓이야?
감사.
도와줄게! 으!
아니 좀 비켜봐봐 돌리게.
오, 오, 오.
아.
여기가 맞아?
어, 찍었다.
맞아.
하나, 둘, 두 시간.
맞아?
왜냐면 왼쪽에 들어간 데가 있거든. 내가 일 등 할 거야. 꺼져, 이 돼지 같은 놈아.
너?
생어야 왔어?
형, 먼저 갈게.
어, 형 왔지. 어, 어.
끝나면 끝나면 깨워줘.
아,
님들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오세요. 얼마 안 리타이어 했어?
아, 이것도 retire 하는 거는 없겠지.
이야.
으겠대?
아, 여기 길 아닌 것 같은데, 형!
아!
어, 나 갈게, 형!
오, 됐다, 얘 됐다! 오, 대박! 꼬린!
아, 안 돼! 못 갔다!
이것도 너무 짧아가지고 다음 멀티 오토파크로 갈게요.
인성이 터졌네요.
저... <laughs>
자, 세 번째 레이스 들어갑니다. 사모장 최초 세계 레이스를 엮는 영상.
아, 차 좋다잉.
어, 뭐야, 사람으로 변신하는데?
야, 갑자기 커, 영상 컨셉이 바뀌는데?
뭐야 이거? 오토파크로라며. 후반에 나오나 보지.
저 올라가면 바로 차네.
누가 올라간대?
야,
아이, 똥냄새나.
아, 딱 냄새나.
야야, 이영석 갔으니까 올라간다. 저 새끼 어디,
가자.
달려!
저 새끼 어디가?
늦은다.
저 새끼 어디가?
어!
요다가 저다가
아!
오,
까들고 여기서 꼼수 할 수 있는데 바보 같은 놈들아.
아!
꼼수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재미를 떠도 꼼수가 안 되는데.
너 왜 글로 갔어? 빨리 와.
와, 아, 아, 아 여기 껴가지고.
어디가?
<laughs>
어?
키보드
아, 이거.
잘 가세요.
아, 이거 왜?
아, 내가 한 게 아니라 네가 떨어진 거잖아, 그거는. 어?
아, 차가 물에 빠져.
저 돌아갈게요.
로드롤러다.
잉.
와! 영석 또 또 돌아와가지고 또 뭐 하려고 뭐 뭐 뭐 뭐 뭐.
나 아무 짓도 안 할 건데?
진짜?
어.
야, 이 개새끼. <laughs> 또라이구만, 또라이야. 뽀꾸 뽀꾸 뽀.
뻐꾸기요?
예.
아싸.
됐어요.
아, 왔어.
와, 와자.
생활은 침수.
야, 맞네, 제작자. 딱, 딱 여기서, 어? 자연을 느끼라고.
오.
이.
어때?
블레이자 아쿠아.
아, 블레이저, 아,
라이언 레이즈였어?
우와.
야, 오토 파쿠르 언제 나와?
가자.
서른즈 어때, 서른즈?
아씨, 아직이야.
왜 안 되지?
<laughs> 오쇼. 요건 뭐지? 어, 갑자기 엔터티?
어, 저기 뭔가 기물이 많은데?
아, 뭐야, 왜 이렇게 파쿠르만 나와?
이 오토파크로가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그 차량을 뜻하는 오토였나?
자동차 파쿠르.
차량을 뜻해나 얘는? 점프.
잠.
이지피냐! <laughs> 나는 풍차랑은 인연이 전혀 없어.
아, 까비.
형, 그걸 어떻게 막으려 그래. 내가 형 반드시 죽인다.
어?
<laughs>
멍석이 뭐하니?
으!
예.
어!
헛!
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왜 터져? 풍차인가?
오늘도
자,
말하,
제작자를 생각하는데 손 흔들렸어.
왔다로? 왔다로?
나 무슨 말 하는 거림?
아니야?
아, 그래? 미야오.
미야오. 어?
아, 뭐해요! 뭐하나 에이우라!
아니, 이 차 왜 이렇게 통통 튀냐?
어, 이거 힘.
Look at birdie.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죽이고 싶다.
이거 뭐든가.
으!
이거 뭐든가 할 수 있으면 해보든가.
가자!
맨날 그 레이스 인의정의 기물만 하다가.
응, 잘 가. <laughs> 어?
어?
어, 너 나한테 왜 그래?
어? 난 형이 싫어. 가라. 에이우라.
아, 이거 하드 슈발.
떨어져!
선생님, 저를 점프대로 삼아가세요.
이게 그건가?
어, 뭐야?
벤츠?
오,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지.
아!
아이씨, 투명이야, 게다가.
아!
어, 맞을 거야.
네.
형, 약간 불나방 같았어.
어, 어.
아, 맞다. 여기 아래쪽에 좀 여유 있지?
<laughs>
아, 이렇게 쉬운 레이스 가지고 너무 뒤에 있다. 아.
오.
어씨, 드리프트 강제 드리프트.
아.
어.
오. <laughs>
어쩌라고! 너 오늘
내가 치워줄게.
환상의 짝꿍이 만났다고.
계속 텐션 좋게 했으면서!
환상의 짝꿍이 만났다.
받아라 이 영상!
네? 나 형님한테 쳐, 친 적이 없는데요?
뭐야 이거?
너 우어르드.
아,
아, 예.
어 얘야.
예.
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그제.
뭐야 어디 갔어? 오!
어?
오케이.
뭐라?
이것도 진짜.
어, 넌 어디로 간 거야? 나 안 보였는데.
나, 나 옥상으로 올라왔었는데?
혼자 다른 루트 타네. 아, 이제 끝이다.
오, 바로 들어가!
어, 나도 들어가.
생화는 여기네. 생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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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화야. 오, 오.
아, 아, 나.
자, 오늘 gta5 레이스 총 세 개를 연속해서 이어서 했습니다. 오토버스 파쿠르 두 개, 약간 파쿠르 그냥 일반 파쿠르 레이스 했고요. 어, 오늘의 오마카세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いらっしゃいませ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はい스비 스비두비 두봅스.
입니다. 마지막 아가리 또.
아, 두비 두비 두비.